도너츠가 먹고 싶어. 문제 없어. 할머니가 다 만들어줄게, 손녀야. 그래, 이건 어렵지 않아. 와, 할머니. 언제 벌써 반죽을 만들었어요? 수년간 연습해서 얻은 경험이야. 난 벌써 반죽뿐만이 아니라 맛있는 도너츠를 튀길 준비가 다 됐어. 반죽에서 도너츠 모양을 만들 특별한 틀이 있고 튀김을 위해서 기름을 더 많이 필요하고 그럼 도너츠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만들어져. 내가 이거를 만들 수 있을지 궁금한데 뭔가 어려워. 틀을 가지고 반죽으로 도너츠를 만들어야지. 이렇게 하나 또 하나. 제인, 좀 조심해. 할머니를 놀라게 만들잖아. 미안해, 할머니. 다음은 기름을 붓는 거야. 이렇게 더 많이 부어야 한다는 걸 알아요. 내가 기름을 많이 부었으면 불을 더 세게 키워야겠죠? 하하, 아주 맛있는 도너츠를 만들어줄 거예요. 이제 튀길 시간이에요. 어우, 조심히 기름을 집어넣어야 하는데. 살려주세요. <laughs> 연기가 너무 많이 나와. 얘들에게 요리는 안 돼. 난 거의 12살이야. 이 연기는 내가 해결할 수 있어. 자, 받아라. 너 이렇게. 맞아. 오븐에 불을 꺼야 해. 그거 해결된 것 같아. 이제 내 도너츠가 어떻게 된 거야? 이건 더 이상 필요 없어. 버려야겠네. 제인, 네가 할머니를 놀라게 했어. 여기 어려운 것이 뭐가 있지? 이해를 못하겠네. 난 벌써 다 만들었어. 부드럽고 맛있는 도너츠야. 속에 딸기 시럽을 넣어줄 거야. 이제 도너츠를 토핑에 집어넣어야겠지? 내가 토핑을 미리 준비해뒀어. 분홍색 식용색소로 만든 토핑이야. 이제 위에 설탕가루만 뿌리면 돼. 다 준비됐어. 그래, 다 괜찮게 만들어졌네. 할머니는 그렇게 예쁘게 만들지는 못할 거야. 하지만 누가 할머니 도너츠가 맛없다고 했어? 맛있는 도너츠를 만드는 비법을 알고 있지. 이건 설탕가루 위에 뿌리는 거야. 난 어떻게 하지? 재료가 더 이상 남아있지 않은데? 이 치즈 외에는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하나 생긴 것 같아. 치즈가 반죽처럼 이렇게 잘 늘어나. 그래서 이걸로 치즈 도너츠를 만들 거야. 여기에 칩스 가루를 토핑으로 뿌려주고. 받아라, 칩스. 무슨 일이야? 지진인가? 아니, 이건 손녀가 그런 거예요. 진정해. 나 놀고 있는 게 아니야. 글로리아를 위해 요리하는 거지. 자, 내 토핑가루를 준비됐어. 내 도너츠에 뿌릴 수가 있게 됐네. 멋져 보이는데? 뭔가 부족한데? 알겠어. 도너츠가 맛있기 위해서는 이걸 잘 튀겨야 해. 바로 오븐 위에서 이렇게 굽는 거야. 후라이팬 없이. 왜냐하면 더 재미있으니까. 제인, 언제까지 장난을 할 거니? 우리는 다 만들었어. 자, 첫 번째 라운드에선 누가 승리할까요? 할머니가 만든 가정식 도너츠? 아니면 셰프가 만든 토핑이 묻은 도너츠? 아니면 언니 제인이 만든 치즈 도너츠? 와, 눈이 휘둥그려져. 정말 예쁜 분홍색 도너츠야. 그리고 정말 맛있어. 안에 내가 좋아하는 딸기 시럽이 들어있네. 이건 보기에 별론데. 평범해.
그럼 맛은 마찬가지 평범하고 별로야. 와, 정말 재미있는 도너츠야. 먹어봐야겠어. 이건 치즈잖아. 입안에서 정말 잘 늘어나네. 아주 맛있어. 그런데 어떤 것을 선택하지? 어려워. 됐어. 결정했어. 딸기맛 도너츠가 이겼어. Yes, 그럴 줄 알았어. 셰프 엠마가 이겼어. 이제는 샐러드가 먹고 싶어. 어떤 샐러드? 이건 체다르야. 가장 유명한 샐러드지. 난 자르는 걸 할 줄 알아. 지금 모든 것을 작게 자를 거야. 오, 손녀야, 그렇게 하지 마. 젊은 아가씨, 부엌에서는 아주 조심해야 한단다. 특히 손에 칼을 들고 있을 때는 말이야. 야채는 조심히 자르고 접시에 예쁘게 놓아야 해. 그리고 닭가슴살, 담백하고 부드럽고 맛있는 닭가슴살. 이것도 잘라서 야채 위에 올려야지. 예쁘네. 나라면 그렇게 말하지 않았을 거예요. 예쁜 샐러드가 뭔지 지금 보여줄게요. 먼저는 믹서에 초록색 야채를 집어넣고 물을 조금 넣는 거죠. 이건 무슨 초록색 죽이야? 이건 죽이 아니야, 제인. 수준 높은 요리란다. 만들어진 반죽을 빨리 식혀야 해. 젤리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이걸 접시에 넣는 거야. 오, 대단한데? 그래요. 당신들 만족하나요? 이제 접시에 야채를 올려야죠. 그리고 닭가슴살을 자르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작은 기름병? 아름다움은 디테일에 있죠. 오, 누가 내 음식을 망치는 거야? 치즈는 음식을 망치지 않아. 그렇지, 제인? 맞아요, 할머니. 난 어떻게 하죠? 난 야채를 자르는 것도 다 못했는데. 제인, 너 또 장난이야? 이게 뭐야? 이건 그냥 쓰레기 더미야. 이런 음식으로는 못 이겨. 뭔가 생각을 해내야겠어. 알겠어. 내가 멋진 샐러드를 만들어줄게, 글로리아. 뭘 자를 필요가 없어. 작은 조각으로 그냥 놓기만 하면 돼. 눈알 젤리와 마시멜로는 추가하고. 난 마시멜로를 더 많이 놓고 싶어. 자, 다 됐어.
Oh.
정말 예쁘고 맛있는 샐러드를 우리 참가자들이 만들었네요. 하지만 글로리아가 이걸 좋아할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죠. 난 이것부터 시작할 거야.
Oh.
우와, 초록색 젤리야. 멋진데? 이걸 먹어봐야지. 이런, 역겨워. 아니야, 이 샐러드는 마음에 들지 않아. 이 샐러드는 아주 평범해 보이는데? 그냥 샐러드? 그냥 그 맛이야. 특별한 것이 없어. 와, 정말 멋지다. 이건 마시멜로와 젤리로 만든 샐러드네. 정말 맛있는 조합이야. 아주 마음에 들어. 난 이걸 승자로 선택할 거야. 그래. 만세. 내가 그럴 줄 알았어. 하이파이브 동생아. 글로리아, 시간을 끌지 마. 난 계란 후라이가 먹고 싶어. 아, 너무 쉽지? 할머니가 할 수 있어. 언니도 할 수 있고. 그림을 두르고 후라이팬을 달구는 거야. 할머니, 나도 좀 줘. 왜 기름이 안 나오지? 왜 기름이 이렇게 조금씩 나오는 거야? 병을 더 세게 흔들어야지.
내가 이걸 망가뜨린 것 같네. 제인, 할머니는 벌써 만들 수 있어. 계란 두 개를 이렇게 깨뜨려서 나도 깨뜨릴 거야.
Okay.
왜 이러지? 난 조심성이 없어. 아니야, 아무도 그렇게 계란 후라이를 만들진 않아. 내가 하는 것 봐. 먼저 크림을 데우고 거기에 오렌지 껍질을 갈아서 넣고 그리고 한 가지 비밀 재료도 이 재료를 이용하면 음식이 최고급 레스토랑 같이 될 거야. 이제 복숭아를 갈아서 여기에도 특별한 요리 재료를 추가할 거야. 이제 마법의 요리를 만들 시간이다. 멋진 계란 후라이를 만들어야지. 와우, 이런 건 클럽에서 봤어. 제인, 조심해. 내 계란 후라이 다 타버렸네. 이게 뭐야? 됐어. 이제 정말 졌어. 자, 그래도 어린 글로리아를 굶주리게 두진 않을 거예요. 할머니의 계란 후라이가 아주 맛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제인, 이번 라운드에는 기회가 없어. 귀여운 글로리아가 셰프의 계란 후라이가 마음에 들지 모르겠네. 바로 지금 알아볼까? 뭐부터 시작하지? 이걸 먹어보고 싶어. 그래, 나쁘지 않네.
Okay.
이건 뭐야? 이건 먹기 싫어요. 정말 특별한 계란 후라이야. 오, 이런. 이건 달콤한데? 대단해. 이렇게 맛있는 건 마음에 들지. 이걸 고를 거야. Yes, 그럴 줄 알았어. 할머니, 요리 클럽이 첫 번째 규칙. 할머니 진정해요. 난 샌드위치가 먹고 싶어요. 그렇구나, 귀요미. 노력할게. 이번 라운드는 너에게 지지 않아. 샌드위치? 이건 간단해. 난 항상 누텔라 토스트를 먹어. 하지만 이번에는 뭔가 더 맛있는 것을 만들 거야. 속에 더 많은 재료를 넣고 내가 좋아하는 마시멜로, 딸기 초콜릿, 그리고 새콤달콤한 젤리. 아, 정말 맛있게 만들어졌어. 하지만 이 샌드위치에 뭔가 부족한 것 같아. 그래. 달콤한 젤과 신맛 나는 팝캔디야. 아주 멋진 생각을 했군. 독특하네. 하지만 더 좋은 것은 전통적인 방법을 지키는 거란다. 겨자, 햄, 치즈, 상추, 잎 모두 같이 놓는 거지. 이제 샌드위치가 바삭하게 양쪽을 구워주는 거야. 아니에요, 할머니. 시작할 때 빵을 구워야죠. 그 다음에 속재를 넣어야죠. 샌드위치는 뜨거우면 안 돼요. 그리고 중요한 미식 재료, 달팽이를 넣는 거죠. 뭐? 달팽이? 오, 냄새.
Bellissimo.
이 향기, 파리의 향기야. 이제 접시에 담아야죠. 오, 끔찍한 냄새야. 끝내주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즈를 뿌려주면 돼요. 오, 할머니는 토할 것 같아. 이건 요리 작품이야. 믿기지 않아. 내 능력을 뛰어넘었어. 나도 맛있는 샌드위치가 될 거야.
Okay.
오, 초콜릿이 녹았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
물을 담은 그릇에 얼음을 더 많이 넣는 거야. 이제 녹은 초콜릿으로 모양을 만드는 거지. 원하는 모양으로 굳어지게 말이야. 내가 이 요령을 틱톡에서 봤다고. 정말 귀여운 초콜릿 하트가 만들어졌어. 자, 잘했어. 다 만들었네. 이렇게 다양한 참가자의 다양한 샌드위치예요. 뭘 선택해야 할 거야? 글로리아? 할머니의 평범한 샌드위치, 언니가 만든 달콤한 샌드위치, 아니면 엠마 셰프가 만든 요리 작품? 바로 알아보죠. 정말 귀여운 하트야. 이건 무슨 샌드위치야? 아주 독특하네. 뭔가 이상한 냄새가 나. 이건 달팽이잖아. 끔찍해. 누가 음식에 달팽이를 넣은 생각을 한 거야? 이 샌드위치는 정말 예쁘다. 너무 예쁜 초콜릿 하트야. 정말 맛있어. 난 달콤한 샌드위치 마음에 들어. 이 샌드위치는 조금 평범해 보이네. 오, 정말 맛있다. 이게 가장 맛있어. 우승자로 이걸 고를 거야. 그래, 이건 할머니가 만들었어. 널 위해 제인이 지금 자신이 꿈꾸는 케이크를 그리고 있어. 잘 보세요. 와, 딸기가 올려진 예쁜 케이크야. 자, 이런 케이크를 만드는 거야. 계란은 내 거야. <laughs> 고마워, 셰프. 깨졌어. 하지만 그릇 안에서 깨져서 다행이야. 그릇 안에서 필요 없는 것은 제거하고. 계란 정말 끈적이네. 소녀야, 넌 정말. 자, 내가 도와줄게. 내가 너에게 유용한 라이프핵을 알려줄게. 하하, 사용해봐. 오, 설탕? 달콤한 맛을 내기 위해서 설탕을 조금. 할머니가 보지 않지? 무슨 조금이야. 설탕을 많이 넣어야 해. 많이 많이. 됐어. 이제 우유로 부어야 해. 이걸 어떻게 열지? 열리지가 않아. 이게 뭐야? 열려라. 좋아. 그렇다면 안전 방법 써야지. 오, 모두 쏟아졌어. 이런 우유를 다 뒤집어 썼네. 여기서 뭘 가져가지? 이런 우유가 더 이상 없어. 몇 방울 여기 남았어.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두 개 만들 필요는 없잖아. 그리고 밀가루를 넣자. 아주 중요해. 오호, 재채기가 나와. 지금 내가 밀가루를 다 뒤집어 썼어. 이제 케이크를 만들어야지. 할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이건 씻겨져요. 왜 그런 소리를 치죠? 벌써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 할머니의 고함도 뭔가 도움이 되네. 케이크로 돌아와서 밀가루를 넣고 더 많이 그리고 섞어줘야 해. 아주 골고루 잘 섞어줘야 해. 그리고 할머니가 말하길, 그런데 이 거품기가 왜 필요해? 차라리 손으로 할 거야. 거품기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봐. 아주 간단해. 바보 같은 짓을 하지 마. 차라리 혼합기를 이용해. 이게 다 해줄 거야. 너희들 나를 따라하고 있는 거야. 반죽이 됐네. 맛을 봐야지.
Okay.
아주 좋아. 카카오 가루를 조금 섞어줘야겠다. 초콜릿 반죽을 만들기 위해서 말이야. 됐어. 빵틀에 부어주고 아주 끝내주는 케이크 될 거야. 오븐에 넣고 조금 기다려주자. 대단해 할머니. 난 오레오를 먹을 거야. 이건 맛있어. 오, 맞아. 쿠키를 이용하는 거야. 오레오로 만든 케이크빵이 만들어질 거야. 그리고 이제 그 위에 내 컬러 반죽을 부어주는 거지. 멋진 무늬를 만들기 위해서 무작위로 부어서 만들고 싶어.
이제 구워줄까? 오븐에 넣고 조금만 기다려야지. 드디어 아마추어들이 일을 마쳤네. 이제 내가 차분하게 내 케이크를 만들 수가 있어. 난 벌써 반죽이 준비됐다고. 무지개색으로 만들었어. 이렇게 화려해. 제인이 분명히 좋아할 거야. 이제 굽기 위해서 동그란 빵틀에 부어주고 오븐에 집어넣고 구워주자. 중요한 것은 하나도 잊어서는 안 돼. 아주 좋아. 모두 환상적이야. 정확히 원하는 대로 됐어. 내 케이크는 준비됐어. 꺼내야지. <laughs> 냄새 좋다.
Yes!
뒤집어서 빵 위쪽에 동그란 틀을 세우는 거지. 왜냐고? 하하하, 이제 여러분이 진짜 멋진 마법을 보게 될 거야. 틀 안에 딸기 시럽을 부어주고 마지막으로 컬러 토핑 가루를 부어주는 거야. 케이크 위에 귀여운 공주를 꽂아주는 거지. 뭐가 생각났어? 맞아. 드레스야.
Okay.
오, 나도 오븐에서 꺼내야겠어. 장갑을 끼고 꺼내야지. 슬라프를 이용하고 싶어. 이건 액체 마시멜로우야. 이건 아주 달콤하고 맛있어. 너무 마음에 들어. 내 케이크에는 정말로 이것이 부족해. 이 예쁜 색의 무늬를 좀 봐. 이건 내가 만든 첫 번째 케이크야. 너무 걱정돼. 내 케이크 어쩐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난 케이크를 꾸미는 일을 계속할 거야. 키캣을 이용해서 케이크 주위를 씌워야겠어. 초콜릿은 많을수록 좋아. 초콜릿 가루로 만든 하트 모양의 케이크를 만들고 싶어. 난 다 준비됐다고 댓글에 평가를 남겨주세요. 셰프는 어떻게 하고 있지? 하, 여러 가지 색깔의 케이크빵이 만들어졌어. 이제 모두 꺼내서 케이크를 만들기 시작해야지. 됐어. 이제 커다란 케이크를 꾸며야지.
All right, all right.
여러 가지 색깔의 토핑 가루를 이용하자. 케이크를 모두 여러 가지 색깔의 토핑 가루를 굴려야 해. 이건 아주 예쁘고 맛있어 보여. 마지막 작업이야. 위에 무지개를 올려줘야겠지? 휘핑크림을 조금 뿌려주고 나면 다 됐어. 평가를 기다리고 있어. 와, 모든 케이크 정말 화려하다. 이건 정말 귀엽고 재미있는 케이크야. 내가 좋아하는 공주. 어떻게 해야지? 틀을 들어야 하나? 우와, 이건 인형 케이크야. 정말 예쁘고 맛있어 보이는 드레스야. 먹어볼까? 맛있네. 고마워요, 할머니. 맛있게 먹으렴. 와, 이건 언니가 만든 케이크야. 아주 열심히 만들었네. 어서 먹어봐야지.
환상적이야. 이거 무슨 기적 같아. 케이크 폭탄 같네. 먹어보자. 맛있어. 처음부터 끝까지 끝내줘. 그런데 누구에게 우승을 주지? 셰프의 케이크에게 우승을 주지 않을 수 없어. 너무 끝내줘. 확실히 이것이 우승이야? 뭐? 정말이야? 기대도 못했어. 하하, 농담이야. 당연한 결과를 알 수 있지. 지금 제인이 그림 그리기를 마치고 있어. 에이, 할머니, 자지 마세요. 벌써 다 그렸어? 이번에는 뭘 먹고 싶나요? 와, 이건 컵케이크야. 셰프는 이걸 만드는데 문제 없다는 걸 알겠어. 비비안은 벌써 시작했고 늘 그렇듯이 할머니는 차분하게 자신 있어 하네요. 시작합니다. 할머니와 셰프 사이의 경쟁이 심하군요. 누가 더 잘 만들까요? 할머니 아니면 셰프? 여러분은 누구를 응원하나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할머니는 벌써 반죽을 하기 시작했어요. 셰프도 속도를 올리기 시작하고요. 믹서를 이용해서 할머니도 쉽게 우승을 포기할 것 같진 않네요. 설탕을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셰프는 벌써 반죽이 준비됐어. 우와, 정말 빠르네. 응, 나 여기 있어. 난 반죽을 빨갛게 물들일 거야. 예쁘게 만들 수 있을지는 몰라도 맛있고 끝내주는 컵케이크는 내 거야. 경쟁이 과열되고 있어. 누가 먼저 끝날까요? 밀가루를 넣기만 하면 돼. 봉지는 하나뿐이야. 그러다가는 봉지가 터져서 아무도 밀가루를 얻지 못할 거예요. 누구 한 명이 양보를 하세요. 비비안에게 밀가루가 필요한가요? 오, 밀가루가 날아갔어. 비비안, 네가 또 밀가루를 뒤집어 썼어. 이제 우유와 계란을 넣기만 하면 돼. 하하, 그래도 아주 귀여워. 우리의 싸움은 끝나지 않았어. 난 쿠키를 굽는 일이 남았다고. 그럼 거의 다 끝나. 아니야, 내가 거의 다 끝났어. 에이, 당신들이 벌써 굽는 거야? 나는 아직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됐는데. 좋아, 나는 이미 만들어진 케이크빵을 이용할 거야. 케이크에 땅콩을 추가해야지. 제인이 땅콩을 좋아하니까. 그리고 땅콩에 카라멜을 추가해야지. 쿠키를 가루로 만들어야겠어. 이제 컵 안에 컵케이크를 만들어줘야지. 이건 컵에 들어있는 케이크, 컵케이크야. 중요한 것은 모든 순서를 지키는 거야. 휘핑크림, 땅콩, 그리고 카라멜, 쿠키가루. 와, 다 됐어. 내 케이크빵이 구워졌어. 내 것도 다 됐어. 두 사람 모두 준비됐어. 어서 꺼내세요. 할머니는 벌써 동그란 모양으로 자르고 있네요. 그리고 셰프는 컵케이크에 맞는 크기로 만들었어. 할머니, 서둘러야겠어요. 그래, 벌써 크림을 바르고 있어. 크림은 내 비법으로 만든 거야. 딸기로 모두 장식을 하고 제인이 분명히 좋아할 거야. 난 다 됐어.
아니야, 내가 끝냈어. 그리고 내 컵케이크를 제인이 더 좋아할 거라고. 난 아이스크림을 추가하고 그 위에 초콜릿 가루를 뿌려야겠어. 환상적인 조합이야. 오호, 초콜릿 시럽을 잊을 뻔했네. 이건 딱 이 자리에. 그리고 민트잎으로 장식을 하는 거야. 그래, 환상적인 음식이 평가받을 준비가 됐어. 와, 아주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난다. 침이 고여. 이 컵에 들어있는 것부터 시작해야지. 맛있어 보이네. 먹어보자. 캐러멜, 땅콩, 이것보다 더 맛있는 것이 있을까? 맛있어, 언니. 여기는 뭐가 기다리고 있지? 이건 할머니가 만든 것 같네. 지금 먹어보자. 할머니가 만든 게 맞아. 직접 만든 크림을 알아보겠어. 너무 좋아. 이건 분명히 셰프가 만들었어. 이런 건 셰프가 할 수 있어. 고급 레스토랑처럼. 어서 먹어봐야겠어. 환상적이야. 어떤 것을 고르지? 언니가 만들어준 컵케이크 마음에 들어. 이게 우승이야. 뭐? 나? 내가 이겼어? 와, 놀랐어. 내 예쁜 소녀가 뭘 먹고 싶니? 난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요. 뭔지 알 것 같아. 이건 철판 아이스크림이야. 원하는 농도의 아이스크림을 만들려면 일단 그걸 잘게 잘라야 해. 이거 간단한데? 할머니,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얍, 얍, 얍. 이거보다 쉬운 건 없죠? 오, 좀 조심해서 할 수 없겠어. 그리고 주방 여기저기 재료들을 흐트러 놓지 마.
Okay.
아마추어들이 일을 할 때 흔히 일어나는 일이지. 아니야, 이렇게는 안 되겠어. 난 원래의 조리법을 따를래.
Okay.
먼저 평평한 곳에 우유와 생크림을 부어야 해. 거기다가 아무 베리나 잘라 넣고 나는 딸기를 쓸 거야. 거기다가 우유 베이스를 추가하면 자, 이제 모든 걸 잘 섞을 수가 있어. 덩어리가 굳으면 잘라서 롤처럼 말면 돼. 그래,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어. 자르고 돌리고 참 쉽죠? 이제 이걸 컵에 담아서 장식할 거야. 생크림을 더하고 좀 심심해 보이는데 무지개색의 스키틀즈 사탕으로 장식할 거야. 설탕 막대기도 그리고 오레오 크래커도 더하고 지금부터 이 할머니도 내 아이스크림을 조각으로 자를 거야. 그 위에 딸기 시럽도 붓고
Awesome!
그 위에 딸기 시럽도 붓고. 할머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소스는 나도 필요하다고요. 그리고 곰젤리도 필요하고 또 딸기도. 그 다음엔 블루베리. 그 위에 sprinkle로 장식할 거야. 짜잔, 정말 멋져. 플레이팅 정말 최악이네. 자, 제인, 나 하는 걸 좀 보고 배워. 아이스크림 장식할 때 레몬을 갈아서 할 수 있어. 레몬의 상큼한 맛이 달콤한 아이스크림과 아주 잘 어울리거든. 레몬 껍질로는 특별한 장식을 만들 수도 있어. 아이스크림을 더 오래 보관하려면 약간의 얼음을 추가할 수도 있고.
그리고 최고의 레스토랑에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말이야. 드라이 아이스를 쓸 거야. 약간의 연기를 더해서 뚜껑 아래에 두는 거지. 뚜껑을 닫고 짜잔! 주방장이 정말 멋진 작품을 만들었네요. 플레이팅이 예술이에요. 그리고 할머니 아이스크림은 그렇게 안정적이진 않군요. 언니가 만든 것엔 정말 많은 재료가 들었네요. 하지만 그중에 아기 글로리아가 가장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 무엇인지 볼까요? 이거 먹을래? 와, 여기 딸기랑 생크림이 있어. 정말 맛있어. 와, 이건 무슨 안개야? 저기 뭐가 있지? 와, 내가 원했던 거야. 근데 연기가 너무 많아. 그리고 이건 너무 셔. 이건 이상하게 생겼네. 그리고 맛도 별로야.
No.
난 이걸 고를래. 만세! 내 걸 골랐어. 난 네가 그걸 고를 줄 알았다고.
Let's go!
할머니, 글로리아가 뭘 먹고 싶은가 봐요. 난 막대 사탕을 먹고 싶어. 이렇게 생긴 걸로 여러 색깔의 막대기가 꽂혀 있는 거. 뭐라고? 할머니가 잘 안 보여서. 아, 이런 거? 알았어. 할머니도 옛날에 이런 걸 많이 만들었었지. 일단 카라멜을 끓여야 해. 그러기 위해서는 설탕을 물에 넣고 이제 계속해서 저어야 해. 엠마, 너도 레시피를 아는 거야? 따라하긴. 저 둘이 맨날 싸워. 자, 별로 어려운 건 없어 보이네. 설탕이랑 물 한 냄비에 넣고 섞는 거야.
Okay. Oh. Awesome!
틀에 붓기 전에 카라멜의 온도를 확인해야 해. 아니면 틀이 깨질 수도 있으니까. 딱 좋은데? 이제 틀에 부을 수 있어. 그리고 글로리아가 주문한 대로 무지개 색깔을 더하는 거지. 그래요, 할머니. 보고 배우세요. 맞아. 글로리아는 여러 색깔의 사탕을 원했지? 그래, 나에게는 천연 색깔 재료가 있지. 할머니, 정말 힘이 세네요. 할머니는 그것만 잘하는 게 아니란다. 자, 이제 이걸 틀에 부을 수 있어. 캐러멜이 식기 전에 막대기를 꽂으면 돼. 자, 카라멜이 식었고 이제 사탕을 만들면 되겠어. 세상에, 할머니가 칭찬해. 캐러멜을 한 개의 얇은 덩어리로 비틀고 이제는 이걸 돌려서 큰 사탕을 만드는 거야. 이렇게. 훌륭해.
세상에, 대단해. 어? 어디서 타는 냄새가 나는데? 이건 내 카라멜이잖아. 다 타버렸어. 애야, 너 무슨 애가 그렇게 정신이 없니? 이제 어떻게 하지? 뭐 손으로 만드는 걸 할 수 있겠어. 그리고 내 동생한테 여러 색깔의 고무자락이 있고 이걸로 이렇게 얇은 소시지를 만든 다음 가는 덩어리로 돌려서 만드는 거야. 엠마처럼. 나도 무지개 막대 사탕을 만들었어. 물론 먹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예쁘잖아. 잘 돼가고 있어. 모양이 정말 예쁜데? 다 준비됐어요. 글로리아, 어떤 걸 고를래? 할머니의 사탕, 언니가 만든 플라스틱 사탕, 아니면 주방장의 사탕? 그러니까 나는 이거 생긴 건 평범한데 맛이 좀 이상해.
Oh.
이번엔 이걸 먹어볼래. 이상하네. 꼭 고무찰흙 냄새가 나는데? 먹어볼래. 이건 내 고무찰흙이잖아. 누가 내 고무찰흙통을 건드리래. 우와, 정말 예쁘다. 정말 달달하고 예뻐. 난 이걸 고를래. 만세, 이건 내가 만든 거지. 지금 나는 감자칩을 먹고 싶어. 그래요. 이건 만들기 어렵지 않은 음식이네요. 언니인 제인, 주방장, 그리고 할머니가 열정적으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 감자를 얇게 자를 거야. 이런, 난 저런 게 없는데? 그럼 난 어떻게 자르지? 뭔가 알맞는 걸 찾아야 해. 그러니까, 찾았다, 내 빗? 세상에. 왜요? 봐봐요. 얼마나 예쁜 조각들을 만들어지는지. 아니, 제인, 예쁜 감자칩은 내가 만들 거야. 내가 주문한 기계를 봐봐. 이걸로 난 회오리 모양으로 감자를 자를 수 있어. 막대기에 끼우면 이렇게 나온다고. 그렇게 생각해? 할머니는 옛날 방식이 더 좋아. 감자를 프라이팬에 구울 거야. 글로리아가 주문한 건 감자칩이지 구운 감자가 아니라고요. 나는 이 회오리 감자를 튀김기에 넣을 거예요. 튀김기? 나도 그렇게 할래. 드디어 다 됐다. 이제 예쁘게 플레이팅하는 게 남았어. 파프리카랑 소금을 뿌려서.
할머니도 다 했단다. 내 플레이팅은 케첩을 많이 뿌리는 거야. 조금의 소금이면 충분해. 자가야 먹거라. 할머니의 감자칩에서 맛있는 냄새가 나는군요. 이것도 나쁘진 않아요. 셰프 건 정말 멋있군요. 뭐부터 시작하지? 이건 뭐야? 무슨 케첩을 이렇게 많이 뿌렸어? 아마 제인이 만들었을 거야. 제인은 케첩을 좋아하니까 뭐 그래도 먹을만 하네. 이건 뭐지? 구운 감자? 이건 내가 원한 게 아니잖아. 와, 정말 멋있어. 그리고 환상적인 맛이야. 정말 맛있는데? 이걸 고를래. 좋아, 내가 이겼다.